지상, 해상, 공중에 더해서 사이버 공간, 그 다음에 우주 공간까지 아우르는 경쟁자가 사실 지금은 없는 상황이고, K방산 삼 대 짱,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그 다음에 에프이 오십이 있고, 향후 좀 수출이 기대되는 무기체계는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과연 세계를 홀린 한국산 주력 무기들이 뭔지, 나아가서 우주전 그리고 미래전을 대비하는 무기들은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자, 이제 또 계속해서 카이 홍보팀의 김대영 차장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K방산의 현재 주력 무기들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폴란드 수출했던 이 K방산 삼 대 짱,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그 다음에 에프이 오십이 있고, 향후 좀 수출이 기대되는 무기체계는 국산 하이마스 같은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제 천무라고 불리는 다연장 로켓포 체계가 있는데, 천무도 해외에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칠월 달에 첫 비행에 성공한 케이에프 이십일도 사실은 저희는 사실 이제 언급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왜냐하면 이제 시험 비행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해외 시장의 수출 관련되는 얘기를 하기엔 조금 언급하기 이른 점이 없잖아 있는데, 어, 몇몇 나라에서는 굉장히 엄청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심지어 그 필리핀에서 블랙이글스가 에어쇼를 했었는데, 필리핀 공군 대변인이 필리핀 공군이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신 적도 있고, 에프 오십이 이제 마흔여덟 대를 저희가 이제 수출을 했는데, 연관돼서 어, 한국의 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또 폴란드 언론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향후에 좀 K방산의 새로운 또 아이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지상 그다음에 공중 무기를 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해상에 이제 뭐 국산 잠수함이라던가 그다음에 국산 호위함 이런 것들도 사실 세계 시장에서 꽤 경쟁력을 갖고 있는 아이템들입니다.
특히 이제 케이 나인 자주포에 대해서는 이런 말까지 있더라고요.
예.
전 세계 자주포가 한국산이냐 비한국산으로 이렇게 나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좀 과도한 좀 그런 생각인 건지 아니면 진짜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성능이 그만큼 좋은 건지 어느 쪽이 진실인가 <laughs> 좀 궁금합니다.
예. 예. 좀 사실 케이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베스트셀러 자주포가 됐죠.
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제 개발을 진행을 했는데, 마침 공교롭게도 그때 사실 이제 전통적인 자주포 강국들이 좀 있습니다. 예, 미국도 그렇고 그다음에 독일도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이제 동서냉전이 종식되고 이제 베를린 장벽 무너지면서 특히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재래식 무기 감축이 이제 소련하고 서유럽 국가 들이 이제 맺어가지고 어 이런 자주포 전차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은 수를 이제 <laughs> 감축을 시켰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이제 생산을 안 하게 된 거죠.
물론 이제 독일에 만든 이제 피지에이치 이천이라는 자주포가 있는데 사실 케이 나인보다 조금 월등한 성능을 갖고 있는데 일단 생산 수량이 많지 않았고 지금은 사실상 거의 이제 더 이상 생산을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경쟁자가 사실 지금은 없는 상황이고, 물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케이 나인과 비슷한 급의 이제 케사르라는 자주포가 있는데 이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어, 케이 나인은 잘 보시면 이제 궤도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음. 네.
캐터필트로.
네.
근데 이제 이 케사르라는 자주포는 트럭 차체를 사용합니다.
음.
바퀴를 사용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이제 뭐 자동차들이 워낙 이제 험지 극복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런 험지 주파 능력이 궤도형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 게 사실이고, 또한 이제 케이 나인 자주포의 강점이 뭐냐면은 연평도 포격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실전에서 검증된 자주포라고 해외에서 인정들을 하십니다.
네.
방산 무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제 평가의 기준이 뭐냐면 실전에서 사용이 됐느냐, 어떠한 성과를 거뒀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높게 보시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에프에이오십 같은 경우에도 물론 우리 공군이 실전에서 운용을 하진 않았지만 필리핀 공군이 과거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아이에스가 준동을 해서 마라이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때 에프에이오십이 실제로 출격을 해서 이 전투의 그야말로 방향을 게임 체인저 역할을 했었거든요.
네.
이제 이런 것들이 해외 시장에 어필이 되다 보니까 뭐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 이제 연평도 포격 사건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았고 그게 많은 수출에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경쟁 그런 대상이 될 만한 자주포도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자, 이 아까 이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말씀하셨는데 이게 전투기마다 세대가 있더라고요. 몇 세대냐, 몇 세대이고 또 앞으로 우리의 발전, 그 성장 계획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에프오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전투기 세대로 분류하자면, 어, 사 세대 전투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이제 사 점 오 세대, 그다음에 오 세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 점 오 세대 전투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제 지금 저희가 개발 중인, 어, 케이에프 이십 보라매가 있고요. 그래서 사 세대 전투기들은 전투기에 뭐 레이더라든가 여러 센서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각기 다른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종사가 조종할 때 여러 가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은 이제 데이터 융합, 센서 융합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화면에 여러 가지 센서들이 움직이는 것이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오 세대 전투기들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 더해서 거기에 이제 스텔스 성능까지 가미됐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에프 오십 같은 경우에도 뭐 레이더라던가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항공전자 장비를 개량을 하게 된다라면 사 점 오 세대로도 성능 개량이 가능한, 아, 그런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첨단 기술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전에서의 모습을 보면 드론 얘기가 자꾸만 나옵니다. 근데 혹시 우리나라는 드론하고는 어떤 관계가 좀 있나요?
그렇죠. 어, 사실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육군에서 어, 드론봇 전투단이라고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저희 우리나라가 출생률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입영 자원이 사실 갈수록 제한이 되는 상황입니다.
음.
이제 이런 것들을 로봇 혹은 드론이 이제 대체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뭐 우크라이나전에서도 이 드론이 지금은 전쟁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엄청나고, 우크라이나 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약간 오래된 무기, 예를 들어 오래된 야포 같은 걸 사용하지만 드론을 통해서 목표 지역을 관찰하면서 포를 쏘기 때문에 정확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와.
그래서 이 드론이라는 걸로 정찰을 통해서 그만큼 구형 무기 체계도 새로 신형 무기 체계 못지않은 정확성을 갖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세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군도 사실 이 드론봇 전투 체계를 하는 이유가 아, 그런 정찰 감시 능력 확대와 함께 이병 자원이 줄어드는 거에 대한 대비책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사실 이제 드론이 어떻게 보면 전쟁에서 새로운 위협이 되면서 이 대드론, 드론을 어떻게 막을 것이냐도 지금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드론을 막기가 정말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선진국들의 그 중요 방산업체들이 최근 개발하는 것들을 보면은 음. 그런 소형 드론들을 잡을 수 있는 뭐 레이더라든가, 그 다음에 요격도 어 사실 이제 그 대공포탄이라는 걸 사용하게 되면 공중에서 파편이 떠서 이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민가 지역에 쓸 경우에 자칫 이게 민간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요즘 대안으로 많이 하는 것이 레이저를 이용한 드론을 공격하는 그런 수단이라든가, 아니면 전자파를 통해서 이용해서 드론의 기능을 정지시켜서 떨어뜨리는 이런 것들도 지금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전자파를 통해서 한다는 건 통신만 막는 게 아니라 이 자체의 전자장비 작동을 멈추게 해서 네.
멈추게 하는 방법도 있고 통신을 차단하는 그런 기능도 사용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스타크래프트 보시면 이엠피라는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어. 네, 이엠피. 아우, 네.
그런 것들도 지금은 이제 드론의 대드론 작전에 사용이 되는.
네. 아, 이엠피가 이제 실제 실전에도 사-, 사용이 되는 정도까지 갔나요?
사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알게 모르게 그 중요 전쟁에서 좀 사용을 했고요.
네.
다만 이제 그 사용 사실을 공개를 많이 안 했다 뿐이지 이미 유사 무기 체계는 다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엠피 하시면 이제 공중에서 빵 터지면 뭐 이렇게 완전히 올스톱 되는 것처럼 생각하시지만 그걸 하나의 방향으로 집중해서 사용하면은 드론을 이제 마비시키는 그런 기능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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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야, 온갖 첨단 기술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슈가 됐던 것 중에 하나 궁금한 게 항공모함.
예.
이 뭐 중국에서 자꾸 항공모함도 만들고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같은 경우 항공모함은 어디까지 지금 현재 와 있는지 궁금한데요.
사실은 항공모함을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추고 있죠, 저희가.
조선업 같은 경우 우리나라 뭐 굉장히 잘하니까요.
대단하죠, 저희 뭐 조선업.
네.
근데 사실 이제 일반 함정과 이제 군함을 만드는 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뭐 현대라든가 대우 보통 이제 거기서 이제 군함을 만드는 사업부를 이제 특수선 사업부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사실 지금 뭐 우리나라 그 특수선 사업부들이 항공모함만 빼고는 거의 다 만들었어요.
아. 음.
그러니까 마지막 정점이 사실 항공모함인데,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마지막 남은 게 항공모함이다.
네.
그리고 지금 만약에 우리 정부나 군이 향후에 항공모함을 보유하겠다 그러면 그와 관련된 사실 뭐 연구라든가 알앤디 같은 것들은 지금 뭐 알게 모르게 저희가 지금 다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국가에서 결심을 한다 그러면은 결심과 함께 재원이 뒷받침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언제든지 항공모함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 항공모함은 항상 나올 때마다 항공모함 하나 건조하는 건 문제가 아니야. 그 항공모함 전단 이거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근데 사실 그 지금 우리나라가 그 전단을 꾸릴 수 있는 군함들은 거의 다 갖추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이제 이제 이걸 계산을 좀 이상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공모함과 별도로 그 사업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이 돼서 지금 배가 하나둘씩 건조가 되고 있는데 이제 사실상 활용 점정이 항공모함이죠.
네.
근데
아, 아 근데 그 계산을 그렇게 안 하고 마치 이 돈이 새로 드는 것처럼 이거잖아.
아, 아닙니다.
아, 이미 다 좀 기반은 다 있는 거네요, 그럼.
그러니까 해군의 건함 계획에 따라서 이미 준비는 다 해놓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하나 두 개씩 이제 나오고 있는데 해군의 이제 숙원은 그거죠.
음.
마지막인 항공모함을 여기에 얹히면 되는데 사실 이제 국내적으로 좀 찬성하시는 분도 있고 반대하시는 분도 있, 있다 보니까 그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냥 최대한 객관적으로 필요하다, 아니다 하는 쪽이 좀 이게 첨예하니까 어, 필요한 측면, 아닌 측면 좀 보신다면 어떤 면에서 필요하고 어떤 면에서는 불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예. 예. 제가 회사원이라 사실 좀 제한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회사원이기 전에 이제 평론가로 활동했을 때 사실 저는 이제 처음엔 항공모함 도입에 반대를 하다가 음.
네. 네. 네.
이후에 이 찬성으로 돌아선 계기가 뭐였냐면 이제 실제로 이제 저는 이제 미국 항공모함도 올라가 보고 했는데 일본이 지금 사실 이제 경항모를 하려고 하는데 그 배를 실제로 가서 봤어요. 음. 보고 나서 일본에서 이제 자료도 입수하고 봤는데 그때 느낀 게 야, 이제는 우리나라도 항공모함이 없으면 이게 정말 대한민국의 안위가 위태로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제 우리가 체감하고 있지는 않지만 사실 이 제주도 밑에 이 해역을 우리가 보통 이제 남방 해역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남방 해역이 사실 중일 간의 갈등의 지점이 되고 있고 여기에 또 우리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고 지금 저 문제가 되고 있는 대만까지도 이제 포함이 되는데 이 지점에서 만약에 뭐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면 코로나십구 통해 겪어봤지만 물류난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한 번에 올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중요 수출입 통로가 우리나라는 이 제주 밑에 있는 남방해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남방해역을 지키려면 우리나라도 이제는 항공모함이 꼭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은 우리나라가 그럼 과연 이제 뭐 강대국도 아닌데 이게 뭐 필요하겠냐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 우리나라가 국력이 지금 많이 신장이 됐고 또 한 가지로는 만약 남방해역이 잘못될 경우에는 우리의 생명선이 사실상 차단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미래를 대비한다는 측면에서 항공모함은 사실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이제 시야를 좀 넓혀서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위성통신이나 이런 것들이 전황에 큰 영향을 미쳤다 이런 뉴스들을 접할 때마다 야, 이건 이제 우주로까지 전쟁이 확대되는 게 아니냐. 대기권 밖에서의 싸움, 과연 앞으로 어떻게 전투 양상이 어, 옮겨갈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준비가 되어 있을지 궁금한데요.
예. 예. 미군이 이제 신냉전이 되면서 새로운 교리를 몇 년 전에 채택을 했습니다. 이제 그게 영어로 하면 이제 multi domain operation이라고 하는 건데, 이 다영역이 뭐냐면은 기존의 전통적인 지상, 해상, 공중에 더해서 사이버 공간, 그 다음에 우주 공간까지 아우르는 그런 새로운 작전 개념을 지금 미군은 하고 있어요. 아주 단편적인 예가 이 앨런 머스크가 만든 스타링크가 사실 우크라이나 전 전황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네.
지금 해외 방산업체들이 하려는 것 중에 하나가 군사용 인터넷. 그래서 지금 파이브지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인공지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하려면은 사실 이 통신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인공지능도 향후에 이제 방위산업의 화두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스타링크는 사실 이제 군용으로 만들어진 건 아닌데, 어, 우크라이나 군이 이걸 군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 난감한 게 뭐냐면 기존의 통신위성은 보통 하나였거든요.
네.
근데 이 스타링크는 여러 개의 위성이 저궤도에서 돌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느 하나를 맞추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음. 요격을 하기 굉장히 어려운 위성이 돼버렸고, 반면에 속도는 엘티이급 이상의 속도를 자랑하니까. 근데 사실 이제 군용 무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속도가 안 나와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이게 그 데이터를 주고받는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근데 이 스타링크는 거의 엘티이급 이상이 나오다 보니까 전장 상황 같은 정보를 굉장히 빨리 받고, 또 우크라이나군 같은 경우에는 또 피드백을 받고 그만큼 빨리 대응을 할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은 이제 초소형 위성들도 정찰 기능들이 굉장히 좋아져서 이런 것들로 사실 지금 그러니까 굳이 꼭 정부기관이나 군에 쓰는 위성이 아니더라도 상용 위성들도 지금은 해상도가 거의 일 미터급 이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사실 우크라이나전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주전에 대한 준비를 뭐 육해공 할 것 없이 다 하고 있고, 얼마 전 그 뭐 누리호 발사도 보셨지만 우리가 또 우주 개발에 대한 능력도 지금 많이 갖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사실은 그런 해외 시장에서 요구도 많습니다. Made in Korea 정찰 위성은 없어?
음.
라든가 아니면 Made in Korea 통신위성 같은 건 없어? 어, 그런 니즈들도 사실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정찰 위성이 찍은, 아니면 일반 뭐 관측 위성이 찍은 사진들을 분석해내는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방산의 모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 회사도 그거에 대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뭐 다른 방산 업체들도 그런 우주와 관련된 것들을 지금 하나 두 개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우리나라 K-방산의 무기체계 어떤 점이 강점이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지 카이 이 한국항공우주산업 홍보팀 김대영 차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ound one, fight.